1월 26일 가정예배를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 함께 전능하신 나의 주 하나님 찬양드리겠습니다.
전능하신 나의 주 하나님은 능치 못하실 일 전혀 없네. 우리의 모든 간구도 우리의 모든 생각도 우리의 모든 꿈과 모든 소망도
신실하신 나의 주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괴로움 바꿀 수 있네. 불가능한 일 행하시고 죽은 자를 일으키시니 그를 이길 자 아무도 없네.
주의 말씀 의지하여 깊은 곳에 금을 던져 오늘 그가 놀라운 일을 이루시는 것 보라. 주의 말씀 의지하여 믿음으로 금을 던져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 없네.
전능하신 나의 주 하나님은 능치 못하실 일 전혀 없네. 우리의 모든 간구도 우리의 모든 생각도 우리의 모든 꿈과 모든 소망도 신실하신 나의 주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괴로움 바꿀 수 있네. 불가능한 일 행하시고 죽은 자를 일으키시니 그를 이길 자 아무도 없네. 주의 말씀 의지하여 깊은 곳에 금을 던져 오늘 그가 놀라운 일을 이루시는 믿음으로 주의 말씀 의지하여 믿음으로 금을 던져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 없네. 주의 말씀 의지하여 깊은 곳에 금을 던져 오늘 그가 놀라운 일을 이루시는 보라. 주의 말씀 의지하여 믿음으로 금을 던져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 없네. 믿는 자에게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 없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 가정에게 주시는 말씀은 누가복음 9장 3절에서 5절까지 말씀입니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행을 위하여 아무것도 가지지 말라. 지팡이나 배낭이나 양식이나 돈이나 두 벌 옷을 가지지 말며 어느 집에 들어가든지 거기서 머물다가 거기서 떠나라. 누구든지 너희를 영접하지 아니하거든 그 성에서 떠날 때 너희 발에서 먼지를 떨어버려 그들에게 증거를 삼으라.
하나님의 나라는 권능의 나라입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선포되는 곳마다 이미 세상을 장악하고 있는 악한 권세들과의 그 하나님 나라의 권능의 일대의 격돌이 늘 일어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들은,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서는 결코 이 세상의 권능에 맞설 수가 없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제자들을 통하여서 그리스도의 복음이 전해지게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이 직접 복음을 전하게 하셨죠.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권능을 몸소 체험하도록 하셨습니다. 아무것도 의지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도록, 오직 성령님만 의지하도록 훈련시키셨습니다. 또 예수님을 통해서 복음이 드러나게 하셨습니다. 광야까지 대책 없이 따라온 무리의 굶주림을 보시고 떡을 만들어 먹이셨습니다. 광야에서 40년 동안 자기 백성을 먹이셨던 그 역사를 재현하심으로 통해서 이 불임의 땅에서 생명의 백성을 만드셨던 그 권능의 하나님께서 당신의 나라를 여기 이 땅에 가져오셨음을 예수님께서는 증명해 보이셨습니다. 또 자신의 부도덕을 질타했던 세례 요한을 참수했던 헤롯에게는 이 제자들의 몸소 체험하고 가르치는 권능의 하나님 나라의 그 복음들이 이 자신이 참수한 세례 요한의 영이 환생한 것으로 느껴지게 되었죠. 그래서 그것을 두려움으로 받아들였습니다. 세상의 왕이 두려워하는 이 모습이 바로 세상의 실상입니다. 마치 맞서 싸우고 대등해 보이는 싸움을 하는 것 같은 이 세상은 사실은 하나님 앞에서는 아무것도 아닌 존재에 불과하다는 거죠. 하나님 나라의 권능 앞에 초라해져 버릴 수밖에 없는 저 세상을 그래도 의지하며 사시겠습니까? 우리도 세상으로 보냄을 받은 주님의 증인이고 주님의 제자고 주님의 대사입니다. 우리가 가진 것으로 저 세상을 상대하기는 어렵죠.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키신 그 광야의 예수님을 의지하면서 우리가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용하셔서 예수님이 이 땅의 주인이 되도록, 예수님께서 이 땅의 왕이 되도록 우리가 노력을 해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공급에 철저히 의존하는 모험하는 믿음만이 이 제자들의 사역 원리가 되게 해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이 하루도 우리에게 주신 이 하루하루 순간순간을 살아갈 때에 늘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우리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것을 기대하는 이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하나님 나라의 복음은 어떤 모습으로 전해지고 있습니까? 이 질문을 가정 가운데 함께 나눠보시고 서로의 생각들을 나눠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